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진짜이야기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파헤쳐보려 합니다. 특별뉴스. 손태진, 숨겨진 스캔들에 휘말렸다? 모두가 떠드는 진실. 과연 이 소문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저희와 함께 확인해보시죠. 특별뉴스. 손태진, 숨겨진 스캔들에 휘말렸다? 모두가 떠드는 진실. 그는 늘 완벽했다. 무대 위에 손태진은 언제나 당당하고 부드러웠다. 깊은 음색과 진정성 있는 눈빛, 성실함으로 무장한 태도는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기 충분했다. 방송 출연마다 예의 바른 태도와 겸손한 발언으로 모범 연예인이라는 수식어까지 얻었다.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에 감춰진 균열이 드러나기 시작한 것은 단 한 장의 사진에서였다. 2025년 7월 어느 날 저녁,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장의 사진이 모든 걸 바꾸었다. 흐릿한 밤거리 속 모자를 푹 눌러 쓴 한 남성과 수상한 시선으로 주변을 경계하는 여성. 익숙한 옆모습이었다. 몇 시간 뒤 누군가 댓글에 올렸다. 이거 손태진 아니야? 단숨에 수천 개의 좋아요와 공유가 붙었다. SNS는 폭풍처럼 반응하기 시작했고 팬들은 혼란에 빠졌다. 그럴 리 없어. 손태진은 그런 사람이 아냐. 믿고 싶지 않은 진실이 퍼져가는 가운데 일부 네티즌은 더욱 충격적인 주장을 제기했다. 바로 사진 속 여성이 한때 불법 도박에 연루된 전직 연예인 A씨라는 것. 둘이 은밀히 만나는 사이였다는 소문. 업계에선 이미 돌고 있었다고 주장하는 익명의 제보자까지 등장했다. 분위기는 삽시간에 냉각되었다. 다음날 아침 언론사들은 일제히 손태진 관련 기사를 쏟아냈다. 모범 이미지 뒤에 그림자? 손태진 전직 스캔들 인물과의 연관성? 팬들 충격, 믿고 싶지 않다, 눈물의 반응 등 자극적인 제목의 포털 사이트를 장악했다. 아직 당사자의 입장도 소속사의 해명도 없었지만 이미 대중은 분노와 실망 속에 휘말렸다. 특히 손태진의 열성 팬클럽 내부에서는 의견이 갈리며 혼란이 극에 달했다. 사생활이야 어떻든 무대 위에서만큼은 진심이었잖아요. 우리를 속인 거라면 용서할 수 없어. 수많은 팬들이 직접 소속사로 항의 메일을 보내고 일부 팬카페는 일시적으로 활동을 중단하는 사태로 번졌다. 그러나 그날 오후 더 큰 충격이 전해졌다. 한 연예계 기자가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폭로한 것이다. 사실 손태진은 몇 년 전부터 A씨와 깊은 관계를 유지해왔으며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경제적인 연결고리까지 있었다는 정황이 있습니다. 방송 도중 공개된 문자 메시지 캡처와 통화 녹음 일부는 논란의 기름을 부었다. 진실은 무엇인가? 정말 손태진은 이 모든 것을 숨기고 있었던 것일까?
침묵을 지키던 손태진 측의 공식 입장이 드디어 발표되었다. 해당 사진은 본인이 맞으며 과거 지인과의 만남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해당 인물과 현재는 연락이 전혀 없으며 어떤 불법적인 활동에도 관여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기정사실처럼 퍼져나간 여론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사람들은 공식 입장보다도 감정을 믿었다. 그들이 오랫동안 이상적으로 여겨온 인물에게 느끼는 배신감은 쉽게 씻기지 않았다. 공식 입장이 발표된 후에도 논란은 멈추지 않았다. 소속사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매일같이 새로운 제보와 의혹이 온라인을 통해 터져 나왔다. 한 유튜버는 내가 직접 봤다며 손태진과 A씨가 함께 고급 바에서 나오는 영상을 공개했고, 또 다른 인터넷 매체는 도박 사이트의 자금 흐름에서 두 사람의 이름이 등장했다고 주장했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루머인지 대중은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분명한 건 손태진의 이미지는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이 와중에 손태진의 스케줄은 전면 중단되었다. 출연 예정이던 음악 방송은 돌연 하차 발표를 했고, 예능 프로그램은 촬영분 통편집을 결정했다. 광고주들은 계약 해지를 검토하며 홈페이지에서 그의 얼굴을 지웠다. 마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한 상황이었다. 그러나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며칠 후 또 다른 인물이 등장했다. 그는 A씨의 지인이라 주장하며 방송 인터뷰에서 폭로를 이어갔다. 그들은 단순한 친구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감정적으로 얽혀 있었고 서로를 보호하기 위해 많은 것을 숨겼어요. 심지어 A씨가 법적 문제에 휘말렸을 때도 손태진 씨가 금전적으로 도운 정황이 있었죠. 이 발언은 사실 여부를 떠나 대중의 분노에 다시 불을 붙였다. 모범의 탈을 쓴 위선자, 신뢰는 깨졌다. 다시는 무대에서 보고 싶지 않다는 악플들이 이어졌고 손태진의 팬카페 회원 수는 급감했다. 그런데 그즈음 또 다른 이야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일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지나친 마녀사냥이라고 주장하며 손태진을 옹호하기 시작한 것이다. 사진 하나로 인생 전체를 매도할 수는 없다. 로 범죄에 연루된 증거는 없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 그러자 분위기는 다시 미묘하게 뒤집혔다. 사들은 과열된 여론이라는 주제로 반성 보도를 내기 시작했고 일부 연예인 동료들도 SNS를 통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그렇게 손태진을 둘러싼 논쟁은 점차 이성적인 논의로 옮겨갔다. 그리고 드디어 그가 입을 열었다. 긴 공백 후 손태진은 한 인터뷰에서 담담히 말했다. 모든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일부는 과장되었고 일부는 왜곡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중 앞에 선 사람으로서 제가 더 조심했어야 했다는 것도 맞습니다. 믿어준 분들에게 실망을 드려 죄송합니다. 그의 말은 진심처럼 들렸다.
눈빛도 흔들림 없었다. 이후 팬들의 일부는 다시 돌아왔고 대중의 시선도 조금씩 부드러워졌다. 아직 완전히 회복되진 않았지만 그는 다시 노래하고 있었다. 예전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더욱 진솔한 목소리로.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알게 되었다. 진짜 얼굴은 무대 위가 아니라 무대 뒤에서 드러나는 것임을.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우리가 한 인물을 어떻게 이상화하고 동시에 얼마나 빠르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축소판이기도 했다. 손태진이 실제로 무엇을 했든 하지 않았든 간에 그가 겪은 것은 단순한 논란이 아니라 인간적인 시험대였다. 대중은 늘 진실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때로는 감정이 진실을 덮어버리기도 한다. 이번 사건이 과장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손태진의 침묵과 선택들은 분명 아쉬움을 남겼다. 하지만 그는 다시 무대 위에 섰고 예전처럼 환호성 가득한 시작은 아니었지만 조용한 박수와 눈빛으로 그를 지켜보는 이들이 있었다. 모든 신뢰가 깨졌을 때 중요한 건 회피가 아니라 마주하는 용기다. 손태진이 선택한 길은 바로 그 용기의 첫걸음이었다. 앞으로 그는 얼마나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사건이 그의 이미지에 영원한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까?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진실은 때로 느리게 걸어오고 용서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모든 여정 속에서 대중은 단순한 판결자가 아닌 함께 진실을 찾아가는 동행자가 되어야 할지도.